59TV 안녕하세요. 유호진입니다.
안녕하세요. 한명환입니다. 한명환 TV 크리에이터입니다.
네. 오늘 우리 한명환 대표가 지금 뭐 방송이라고 말씀은 유쾌하게 하지만 사실 가슴속으로 우는 <laughs> 그래서 그 응어리진 것을 좀 풀어놓는 다른 유튜버들한테 도움이 되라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방송을 좀 촬영하게 됐습니다.
네.
아무튼 뭐 이렇게 아픈 가슴을 제가 후벼 파서 <laughs>
계속 파셔도 돼요. 왜냐하면 이걸 계속 팔수록 자극이 되더라고요.
아, 예. <laughs> 그게 우선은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한명환 TV가 2만 명까지 갔다가 폭파됐어요.
네.
팩트가 22,500명.
22,500명. 네.
예.
제 유튜브 시간은 2018년 10월 26일 날에 아마 제가 기억을 해요.
예. 시작을 한 거예요.
예, 2018년 10월 26일 날 유튜브를 시작을 했습니다.
네. 예.
물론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한명환 TV하고 색소폰 그리고 노래, 그걸 위주로 해서 제가 나중에 이제 색소폰을 교육하는 교육자의 길을 걸으려고 나름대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예. 네. 예.
그게 올 5월, 예,
올 5월, 2020년 5월,
예, 네, 5월 19일인가 5월 18일인가까지 구독자가 1750명이었었어요.
네. 1750명.
그분들은 순수하죠.
예.
그러니까 제가 공연 가면 공연장에서 제 그 내용을
예. 다 아는 사람이야, 따져보면은.
보시고, 아, 저 친구 거 좀 구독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색소폰을 아마추어로 하시는 분들은 색소폰 연주하시는 분들이 아마 이제 내가 좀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구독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완전히 알짜배기 구독자분들이죠.
뭐, 우리가 표현 전문 용어로 하면 연고 판매한 거죠, 뭐.
예, 저는 그 개인적으로 어떤 SNS를 통해서 구독해달라는 소리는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생각 같아서는 카톡에 뭐 한 아는 사람이 한 2,000명 정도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뭐 100개씩 묶어서 단체 문자를 20번 보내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냥 순수하게 한번 제 힘으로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직직 만나서 했구만, 다. 네. 뿌리기도 하고, 예. 네.
아는 친구들이 가까운 사람들이야 구독해줘 하고 이렇게 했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1750명이었다가 어떻게 변화가 된 겁니까?
네.
성장이. 예.
요즘에 미스터 트롯이 대세지 않습니까?
뜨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어느 노래 강사하는 후배분이 있어서 저랑 구독자 수가 비슷한데,
네. 예. 그분도.
그분이 이제 미스터 트롯에 임영웅 씨 영상을 하나를 영상 캡처를 해서 올려놨더라고요. 그래갖고 이걸 왜 올려놨지?
네. 예.
올려놨는데 그 다음날 보니까 구독자가 뭐 700, 800명이 갑자기 늘어났어.
쭉 늘어났어. <laughs> 예, 예.
그래서 이거 뭐지? 이게 그래서
예.
나도 한번 해볼까?
아, 나도 해볼까?
그때 네, 나도 한번 해볼까?
예.
그 전에는 뭐 유튜브 경고 먹은 게 없으니까 뭐 신고 들어간 것도 없고 순수하게 제 이제 연주만 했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유튜브를 통해서 그 영상을 확보를 해서 그 임영웅 씨가 불렀던 노래 중에서 그 제주도에 사시는 어머니 그 마법의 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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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마법의 성, 그 아들 3년 전에 돌아가서, 그렇지.
그 임영웅 씨가 아들과 거의, 네, 네.
아, 눈물의 아들. 네, 네, 맞아.
저도 그거 보면 저도 울었어요.
그죠?
네, 저도 이제 음악하는 사람이니까 그런 그 정에 상당히 좀 약했어요.
맞아. 네네.
저도 눈물이 많아서 그거를 한번 올려봐야겠다 싶어서 앞부분 막 그 뭐 개그맨들 누구 얘기하고 뭐 게스트들 얘기하는 거 좀 자르고 실제적으로 이제 임영웅이 울컥하는 부분부터 뒤까지 딱 찍어서 올렸어요.
예. 네. 예. 예, 뭐 있잖아. 얘기한 거. 예. 예. 뭘로 찍은 거야?
핸드폰으로 다시 그대로 찍었죠.
핸드폰으로, 아, 그 텔레비전 화면 영상을, 예, 찍어서.
뭐 텔레비전 나오는 거를 그대로 찍은 거예요. 예. 예. 뭐 음향도 허접하죠.
네네.
찍어서 올렸어요.
예.
올렸는데 그 다음날 되니까 1750명에서 그 다음날이 되니까 갑자기 3500명이 바뀌어 있는 거예요.
예. 와, 구독자가.
예. 갖고 이거 뭐야 이거?
에, 뭐야.
뭐 이게 이렇게 될 수 있나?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거의 2년 동안 제 영상을 올린 게 이제 노출이 잘 돼 있는 상태에서 한명환 TV란 이제 채널에서 이제 요즘 가장 부각되고 있는 미스터 트롯의 임영웅 영상을 올리니까 이게 빨리 노출이 된 것 같아요.
예. 네. 네. 그렇죠. 네. 딱 맞아 떨어진 거지.
예, 예, 예.
따져보면 또 그런 면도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때 물이 끓으려고 하는 지점이야.
예, 예.
네.
예.
맞아.
그래서 이거 재밌네?
네.
아니, 근데 1년 8개월을 해서 1750명이 되는데 눈 뜨고 나니까 3500명이 되니까 이건 갑자기 멘붕 상태가 오더라고요.
예. 예.
이거 뭐지?
야.
밥도 안 먹혀요.
예.
<laughs> 그래갖고
이 1500, 1750명 만드느라고 애쓴 거 생각하니까는.
그렇죠. 이게 너무 허무하기도 하고 이게 유행이란 게 이런 건가?
<laughs> 이게, 그렇지.
네. 그래서 그래 한번 해보자.
네. 와.
그래 한번 해보자. 그래서 어떤 분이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예.
물 들어올 때 노저으라고. <laughs> 그래서 네, 노를 한번 줘보라.
그렇지. 인생은, 예. 예.
유튜브 하는 사람들 제가 얘기를 들어보면 어떤 영상 하나가 대박이 나면 그것 때문에 그냥 홍수나듯이 물밀듯이 구독자가 들어온다 그런 얘기를 하길래 또 올렸습니다.
아, 예.
또 이제 뭐를 올렸냐? 임영웅의 상사화를 올렸습니다.
상사화.
상사화를 올릴 때 제가 이제 썸네일에 대해서는 중요하게 생각을 안 했었어요.
네.
왜냐면 색소폰 연주곡 올리는데 무슨 썸네일이 중요해요.
그렇지.
그래서 거기다가 아마 이제 지금 이거 방송 보시는 분들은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김성주가 뒤로 넘어간 이 노래, 네, 상사화.
예. 예. 아, 이거 있어. 예, 예, 예. 상사화.
그걸 올리니까
죽이지 또. 예.
오후가 되니까 6,000명으로 바뀌어요.
3,500이 6,000으로.
네, 6,000명으로 바꾸는데 저는 그 기가 막힌 게 이 유튜브 이제 크리에이터 채널이 있잖아요.
예, 예. 예.
관리자 모드로.
예, 그렇죠. 아, 채널, 저기 뭐 이렇게 삐죽삐죽하게 나와서, 예, 예.
그래갖고 네. 예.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고쳐 쓰기를 이렇게 한번 뒤로 돌리기 하면 구독자가 이렇게 하면 구독자가 예를 들어서 구독자가 6,050, 또 내리면 6,100, 또 내리면 6,150, 또 내리면 6,300.
바꿔보려고 숫자 한번 땡겼어. 네. 한 번씩 제낄 때마다 50, 100명씩 늘어나는 거야?
네. 조회수는 한번 고칠 때마다 조회수는 뭐 예를 들어서 35,000, 37,000, 37,800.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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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그러니까 <laughs> 이해하시죠?
아, 야, 저는 이해하죠. 그 심정을.
그러니까 이거는 아, 흥분이란 게 이런 거구나.
예.
제가 어디 가서 색소폰 불고 노래하면서 흥분을, 물론 관중들의 박수를 받고 흥분했지만 이런 흥분은 전 처음 맛봐요.
예. 네. 아, 예.
그래서 유튜브에서 대박난 분들 10만, 20만이 이런 건가 보다 생각을 하고 또 올렸습니다.
있어. <laughs> 있어. 예, 예. 예. 이제 마약 먹은 거야, 이제.
네. 저는 이게 만약에 이게 저작권 문제로 되면 이게 이제 이게 TV조선 거기 때문에 TV조선으로 이제 뭐 어떤 수입이 가겠다, 예, 가겠다 생각해서 이제 경고 먹고 신고 들어갈 건 생각도 안 했죠.
<laughs> 예. 쪽지가 날아가서, 예. 예를 들면 수입이 흘러가고, 예를 들면은, 네.
더군다나 이제 재밌는 건 제가 유튜브를 하기 전에 유튜브 이제 수익 창출을 시작하면서 이 임영웅 영상을 올리기 전에 구글에서 처음으로 국민은행을 통해서 14만 원을 받았어요.
야. 예. 예. 아, 또 돈이 들어왔었어. <laughs> 수입이. 예.
그리고 저도 야, 이거 돈 주는구나. 나 이거 안 주는 줄 알았더니 진짜 진짜 주는구나.
아, 진짜 주는구나.
그래서 정말 감격했죠.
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또 올렸어요. 뭐를 올렸냐?
그 다음에 이제 상사와 다음에,
이제 상사는 제가 계정 중지되기 전까지 조회수가 80만 회였었어요.
예. 와, 그게 80만 끌고 간 거야.
네, 80만. 색소폰 했었으면 30년 해도 안 됐습니다.
<laughs> 80만.
네.
그 다음에 또 몰라.
그 다음에 뭐를 올렸냐면
예. 네.
10초 후에 이 남자의 노래에 미치게 될 수 있는 증거. 10초 후에 이 남자 노래에 10초만 들으면 이 남자의 노래에 미칠 수밖에 없는 증거에서 임영웅 씨의 노래를 한 12곡 정도를 앞부분만 뭐 어떤 뭐 주변 게스트들 말 없이 그냥 딱 앞부분 노래 시작하는 부분부터 10초 정도 15초 정도만 잘라서, 네, 이 노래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반할 수 없고.
아, 그거. 예. 한 두 마디씩 정도네. 예.
근데 사실 저도 그것 때문에 반했어요. 저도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지만 임영웅 씨 노래는 진짜 잘해요.
아, 그 노래 예를 들면 뭐지, 우리? 예, 예.
예를 들어서 얄밉게 떠난 니마 이거 한 번 하면 와, 거기에 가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아, 떠난 니마. 그게 뿅 가는 거구나.
네, 네.
야,
그랬죠, 이제. 그래서 그걸 올리니까 15,000명이 됩니다.
15,000.
네, 15,000.
아, 요 지금 시간이 얼마 된, 일주일 됐어, 이게? 이게,
그게 제가 계정 중지가 5월 27일 날 됐으니까 그게 지금 일주일 동안 이루어졌던 전쟁이었습니다.
와, 5월 27일 날? 야, 예, 예, 예.
일주일 사이에 이루어졌던 전쟁들인데, 이제 거기에 제가 이제 그 색소폰 연주와 노래 전문으로 채널을 운영하면서
예. 그렇죠.
제가 이제 핵심적으로 이제 히든카드로 내놓은 게.